오늘 이 시간에 열왕기하 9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 통해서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 이 제목으로 오늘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얼마 전에 우리나라 문화체육관광부 제2차관으로 장미란 교수가 임명되었습니다. 우리에게는 이 장미란 차관보다 장미란 교수, 또 그것보다는 장미란 선수로 더 유명한 분이죠. 이분은 우리나라 여자 역도 선수로 2008년 베이징 하계올림픽에서 여자 75kg 이상급에서 인상 140kg, 용상 186kg을 들어올려서 종전 세계 신기록보다 3.5kg을 더 많이 들어서 합계 326kg으로 인상, 용상, 합계 모두에서 새로운 세계 신기록을 작성하면서 우승했고, 경기 후에 아주 감격적인 장면이 있지 않았습니까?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모습으로 우리나라 국민에게 큰 감동을 주었던 선수입니다. 이후 장미란 차관은 2012년 런던 올림픽을 끝으로 현역에서 은퇴하였고, 2015년 용인대에서 박사 학위를 취득하고 이듬해 체육학과 교수로 임명됐습니다. 이후에 2017년 미국 오하이오주 켄트 주립대로 다시 유학을 떠나서 스포츠 행정학 석사를 취득하고 용인대학교 체육학과 교수로 복직했습니다. 장미란 차관은 선수로도 훌륭했지만 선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역기만 들어올리는 선수로 끝난 것이 아니라 계속 공부해서 교육자로도 그리고 스포츠 행정가로도 준비가 된 사람이었죠. 그래서 이번에 정부 조직을 개각하면서 문화체육관광부 제2차관으로 임명됐습니다. 자, 장미란 차관을 임명한 사람은 대통령이죠. 정부의 어떤 그 장차관을 임명하는 것은 대통령의 권한입니다. 대통령이 임명합니다. 장미란 차관이 차관으로 충분한 자질을 갖췄기 때문에 이제 임명자가 임명했습니다. 자, 그런데 임명되고 나니까 여러 사람들이 입방아를 찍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장미란 차관이 어떻게 준비했는지, 그동안에 뭐 역도 선수로 끝나지 않고 계속해서 공부해서 교수로 또 스포츠 행정가로 준비가 된 그 과정은 살피지도 않고, 아니 역기나 들던 선수가 무슨 차관을 하느냐라고 하면서 빈정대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장미란 차관을 차관으로 임명한 것은 임명권자인 대통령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거기에 대해서 왈가왈부할 수 없습니다. 임명권자의 고유 권한이죠. 임명권자가 생각이 있어서 반대하는 사람이 있어도 장미란 차관을 임명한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불평과 불만이 있을 수 있지만 장미란 차관은 임명권자의 뜻대로 차관의 직무를 잘 수행하면 됩니다. 그동안 준비했는 대로, 스포츠 행정가로서 준비했는 그것대로 잘 그렇게 직무를 수행하면 되죠. 그러면 임명권자에게 칭찬받고 국민도 만족할 거예요. 아, 참 잘했어. 저 사람이 차관할 만한 사람이었어. 칭찬하게 될 거예요. 여러분, 아담 이후에 많은 사람이 세상에 태어났고 지금도 많은 사람이 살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있지만 세상에 지금 많은 사람 있죠. 거의 한 70억 명 가까운 그런 많은 사람이 살고 있는데 이 70억 명 모두가 구원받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은 세상 많은 사람 가운데 구원받을 사람을 택하셨습니다. 성경을 보면 많은 사람 가운데, 세상 많은 사람 가운데 노아를 택하셨고 또 아브라함을 택하셨습니다. 다윗을 택하시고 그리고 오늘 저와 여러분을 택하셔서 하나님 자녀 삼으신 거예요. 하나님이 노아를 택하시고 아브라함을 택하시며 다윗을 택하시고 오늘 저와 여러분을 택해서 구원하신 것은 노아나 아브라함 그리고 다윗과 우리가 구원받을 만한 어떤 자격이 있어서 그렇게 한 것이 아닙니다. 아무 자격도 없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대로 노아를 택하셨고 아브라함을 택하셨으며 다윗을 택하셨고 오늘 저와 여러분을 택하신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으신 거 보면서 뭐라고 말할 수 있을 거예요. 아니, 아무런 자격도 없는데 저 사람 왜 자녀로 삼았습니까? 왜 구원했습니까? 따질 수 있겠지만 하나님의 권한이거든요. 하나님이 택하신 거예요. 왜 나를 택했습니까? 라고 따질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의 고유 권한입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독생하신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성육신하게 하셨고 우리의 허물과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 못 박혀 보혈을 흘려 죽게 하심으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죄에서 구원하신 거예요. 자녀 삼으신 거죠. 우리는 구원받을 어떤 자격도 없지만 오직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그렇게 하신 겁니다. 장미란 차관은 차관으로 섬길 충분한 자질이 있고 준비가 되었지만 그래도 어떤 사람들은 보면서 아니 저 사람이 왜 차관을 하느냐라고 말해도 임명권자가 임명하는 거거든요. 임명권자가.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구원받을 만한 자격이 없지만 그나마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자녀를 삼아 주신 거예요. 여기에 대해서 왈가왈부할 수 없죠. 하나님의 고유 권한인 겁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2장 8절부터 10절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를 자녀 삼으시고 죄에서 구원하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이것이 하나님의 주권적인 뜻대로 행하심을 말씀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사람을 택하여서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일을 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이 세상 가운데 아니 어떻게 저런 사람이 하나님께 쓰임 받을까 싶을 그런 사람들도 하나님께 쓰임 받을 때가 있죠. 악한 자를 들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기도 하시는 거예요. 죄를 지은 유다와 또 이스라엘을 심판하기 위해서 이방의 악한 왕을 들어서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의 큰 능력을 나타내기 위해서 애굽의 바로를 강팍하게 해서 10가지 재앙을 애굽 가운데 내리면서 그 430년간 노예 생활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리 하나님의 전능하심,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나타내 보이는 거예요. 그걸 위해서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하신 거예요. 그것도 하나님께서 쓰신 거죠. 우리 하나님은 온 세상을 주권적으로 창조하셨고 지금도 하나님 뜻대로 통치하십니다. 온 세계 만물, 온 우주 만물을 하나님 뜻대로 통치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섭리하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매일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섭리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의 삶에 그리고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을 보면서 때로 하나님이 계신지를 의심하기도 하고 불평하고 원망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지 못하고 내가 내 뜻대로 뭔가를 이루려고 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일하신다고 하지만 때로는 너무 더디다고 생각하고 하나님께서 아무 일도 안 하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만물을 창조하신 온 세계의 주인이시며 지금도 하나님 뜻대로 섭리하시며 또 섭리하시는 하나님이시죠. 피조물은 우리가 하나님 뜻을 온전히 깨닫지 못하고 일하심을 온전히 깨닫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일하심, 섭리를 믿고 기도할 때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구해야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에도 보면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라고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우리는 다 깨닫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통치하시기 때문에, 하나님 섭리하시기 때문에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런 마음으로는 기도해야 되죠. 여러분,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섭리하십니다. 통치하십니다. 하나님의 주권대로 이 세상의 역사는 지금까지 이루어졌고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으며 앞으로도 하나님의 주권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남과 북으로 나뉘는 것도 하나님의 주권적인 통치이고, 아합 왕과 같이 악한 왕이 세워지는 것도 하나님의 주권적인 통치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인데, 하나님의 백성들이 사는 나라인데 왜 아합이나 바아사 같이 이런 악한 자를 세우십니까? 라고 불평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스라엘 죄악 때문에 그렇게 하시는 거니까 하나님께서 섭리하시는 거죠. 솔로몬의 죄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서 나라를 둘로 나누셨고 우상 숭배에서 벗어나지 않을 때 악한 아합 왕과 같은 사람을 세워서 괴롭히시는 거죠. 또 아합 왕과 같이 악한 왕을 세워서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기도 하시지만 아합이 돌이키지 않고 여전히 우상을 섬기고 죄를 지을 때 하나님은 아합의 집을 철저하게 심판하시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 아무 일도 안 하는 것이 아니죠. 이스라엘 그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악한 사람들을 세우기도 하지만 그들이 돌이키지 않으면 그들의 죄에 대해서도 하나님은 분명히 심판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성경에 기록된 이 모든 일을 묵상하면서 우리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이시며 모든 나라와 민족을 주권적으로 통치하심을 깨달아야 될 것이고, 지금 우리의 삶 역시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통치하고 계심을 우리는 온전하게 믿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역사의 주관자이심을 믿고 고백하면서 우리 앞에 펼쳐진 현실을 보며 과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무엇을 깨닫기를 원하시는지 그것을 알고 순종해야 되죠. 나라가 둘로 나뉘었다고 한탄할 것이 아니라 무엇 때문에 하나님께서 남쪽 유다와 북쪽 이스라엘로 나누었는가, 그것을 깨닫고 우상을 버리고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이켜야 됩니다. 이스라엘만 그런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도 똑같은 거죠. 바알과 아세라를 섬김으로 악한 아합 왕이 득세하고 나라가 괴롭게 된 것을 보며 또 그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던 엘리야를 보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을 회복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라가 망한다고 걱정만 하고 한탄만 한다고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 하나님이 역사의 주관자이심을 믿고 고백하면서 우리를 향한 주님의 뜻을 구하고 순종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다시 하나님 말씀대로 온전히 돌아가서 우리가 회개할 것은 회개하고 버릴 것은 버려서 다시 온전한 믿음을 회복해야 되는 거지요. 온전히 복음으로 돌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교회가 다시 순전한 복음으로 돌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하나님의 뜻입니다. 나라가 어려움에 빠졌을 때 불평하고 한탄만 할 것이 아니라 우리 죄 때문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셔서 어려움을 겪지는 않는지 하나님 말씀으로 나를 먼저 돌이켜야 되는 거예요. 우리를 먼저 돌아봐야 되는 것입니다. 세상을 보면서 아니 세상이 이상하다라고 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말씀 앞에 바로 서 있는가 우리를 먼저 돌아봐야 되죠. 그래서 하나님이 죄를 깨닫게 하시면 즉시 회개해야 되고 어려운 중에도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를 묵상하며 이 어려움마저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옳은 길로 인도하기 위함을 믿고 불평과 원망을 버리고 회개하고 순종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합과 이세벨로 인해서 두려워하던 엘리야를 하나님은 호렙산으로 인도하셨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시며 장차 어떤 일을 하실지 말씀하셨는데, 하나님께서 그때 그 지쳐서 도망갔던 그 엘리야에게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 몇 가지를 말씀하셨는데 그 중에 보면 하사엘을 아람의 왕으로 세우고 예후를 왕으로 세우며 엘리사를 엘리야의 후계자로 세우라. 이 세 가지를 하나님께서 말씀했습니다. 이 말씀을 따라서 엘리야는 엘리사를 후계자로 세웠고 엘리야는 하나님께 부름받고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엘리야는 이 땅에서 하사엘이 아람의 왕이 되는 것이나 예후가 이스라엘 왕이 되는 것을 보지 못했습니다. 엘리야가 가서 예후에게 기름을 붓지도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말씀하셨지만 엘리야가 했던 것은 단지 엘리사를 후계자로 세운 것 한 가지뿐이었어요. 세 가지를 말씀하셨지만 한 가지밖에는 지키지 못했죠. 그러나 나머지 일들, 하사엘이 아람의 왕이 되고 예후가 이스라엘 왕이 되는 것, 그것은 엘리야가 하나님께 부름받고 난 다음에 한참 후에 그 일이 성취되는 거예요. 우리는 하사엘이 아람의 왕이 되는 것을 앞선 말씀을 통해서 묵상했습니다. 벤하닷이 자신이 병들었을 때 자기가 병에서 나을지를 엘리사에게 물으라고 하사엘을 보냅니다. 그때 엘리사는 하사엘이 아람의 왕이 될 것이다 라고 말했고 하사엘이 이스라엘을 괴롭게 할 것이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그대로 성취되어서 하사엘은 돌아가서 벤하닷을 암살하고 아람의 왕이 되죠. 오늘 말씀은 이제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세 가지 중에 그 한 가지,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이 세워지는 것을 말씀합니다. 예후가 이스라엘 왕이 되어서 아합의 집을 심판하실 것에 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하게 성취되는 거죠. 엘리야에게 하셨던 그 세 가지 말씀이 다 성취가 되는 겁니다. 호렙산에서 하나님의 계획에 대해 들은 엘리야는 그 일이 어쩌면 속히 성취되기를 원했을 수 있습니다. 자기가 이 땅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것이 하나하나 다 성취되는 것을 보고 싶었을 거예요. 아합이 죽고 예후가 세워져서 아합이 죽는 것, 그리고 하사엘이 일어나서 아람의 새로운 왕이 되는 것, 이것을 그가 직접 다 보고 싶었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과 계획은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성취되는 거예요. 우리의 시간표가 아닙니다. 우리의 원하는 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그 일은 하나하나 성취되는 겁니다. 내가 원하는 때가 아니라 하나님 정하신 때에 하나님 말씀은 성취되는 거죠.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우리 주님이 속히 오시기를 원하지만 언제 오실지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도 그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환난과 핍박이 있을 때, 또 로마에서 그런 많은 핍박이 있을 때 주님이 다시 오시기를 얼마나 간절히 고대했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겠다 말씀하신 그 이후로 벌써 2023년이 지나갔습니다. 주님은 아직까지도 다시 오시지 않았습니다. 언제 오실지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언제 오실지 모른다는 것은 오늘 밤에 오실지, 내일 오실지, 혹은 일주일 뒤, 한 달 뒤, 1년 뒤, 10년 뒤, 100년 뒤 언제 올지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 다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되는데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하나님의 때가 되면 주님이 다시 오셔서 세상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있을 때 그 일이 이루어질 수도 있지만 우리가 이 땅을 떠난 뒤후에 이미 하나님께 부름받은 뒤에 그 일이 성취될 수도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하나님 말씀 반드시 성취됨을 믿고 준비해야 되는 거죠. 의심하지 말고 준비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제 때가 되어서 엘리사는 선지자의 제자 중에 하나를 불러서 길르앗 라못에 가서 예후에게 기름 부어서 이스라엘 왕이 되게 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 말씀을 따라서 그 청년은 길르앗 라못에 가서 예후를 만났고 엘리사가 시킨 대로 예후를 방으로 데려가서 하나님 말씀대로 기름을 부어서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으로 세웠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에는 왕이 있습니다. 아합이 죽고 아합의 아들인 요람이 왕으로 있는데 하나님은 예후에게 기름 부어서 이스라엘 새로운 왕으로 세운 겁니다.
자, 예후를 이스라엘 왕으로 세운 이유가 뭐겠습니까? 예후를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신 이유는 악한 아합의 집을 심판하기 위해서입니다. 아합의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심판하기 위해서 예후를 사용하신 거죠. 하나님께서 호렙산에서 엘리야에게 말씀하신 대로 아합의 집을 예후가 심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름 부으러 간 청년은 예후에게 선포하기를 이렇게 선포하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 부어 여호와의 백성 곧 이스라엘 왕으로 삼노니 너는 내 주 아합의 집을 치라. 내가 나의 종 곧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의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 아합의 온 집이 멸망하리니 이스라엘 중에 맹인자나 노인자나 아합에게 속한 모든 남자는 내가 다 멸절하되 아합의 집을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과 같게 하며 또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집과 같게 할지라. 이스라엘 지방에서 개들이 이세벨을 먹으리니 그를 장사할 사람이 없으리라 라고 아주 무서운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자, 이것은 엘리사의 말도 아니고 엘리사의 그 명령을 받고 예후에게 기름 부은 그 소년의 말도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말씀하신 대로 성취하신 것입니다. 그것은 모두 하나님께서 모든 역사를 주권적으로 통치하심을 보여주는 거예요. 엘리야에게 그 말씀하셨을 때 당장은 그 말씀이 엘리야의 눈앞에서 성취되지는 않았지만 하나님 말씀은 한 말씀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다 성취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통치하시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아합의 집을 심판하기 위해서 예후라는 사람을 들어 사용했습니다. 예후는 아합의 집 심판하는 일을 아주 잘했습니다. 아주 잘했죠. 아합의 집을 완전히 멸절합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분명히 칭찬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예후를 사용하신 것은 거기까지였습니다. 거기까지. 그 말은 예후도 결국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지 못했고 아합의 집을 심판하는 도구로 하나님께서 사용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열왕기하 나중에 보겠습니다만 10장 30절 31절 보면 하나님께서 예후를 어떻게 평가하고 칭찬하시는지, 자, 그렇지만 그가 어떤 사람인지를 말씀하는데 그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죠. 여호와께서 예후에게 이르시되 내가 나 보기에 정직한 일을 행하되 잘 행하여 내 마음에 있는 대로 아합의 집에 다 행하였은즉 네 자손이 이스라엘 왕위를 이어 사대를 지내리라 하시니라. 그러나 예후가 전심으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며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라고 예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평가하십니다.
아합의 집을 심판하는 것, 그거 참 잘했다. 내 마음에 있는 대로 참 잘했다. 분명히 칭찬하셨습니다. 하지만 칭찬은 거기까지였어요. 거기까지. 예후가 더 칭찬을 받으려면 이 칭찬 때문에 예후의 집은 4대를 이스라엘 왕으로 섬깁니다만 계속해서 이스라엘 왕이 될 수도 있는데 그렇지 못했죠. 왜냐하면 전심으로 하나님을 섬기지 않은 거예요. 아합의 집을 치는 것은 잘했지만 전심으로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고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길로 행한 겁니다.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길로 행했다는 말은 하나님을 섬긴 것이 아니라 우상을 섬겼다는 거죠. 우상을 섬겼다. 이 말씀 보면 예후도 여로보암의 길로 행한, 그래서 하나님을 전심으로 섬기지 않은 왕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하나님을 전심으로 섬기지 않은 왕이었음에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그 아합의 집을 심판하는 그 일을 위해서 예후를 들어 사용했죠. 이것이 하나님의 주권이고 섭리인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역사의 주관자이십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구약의 이스라엘, 신약의 이스라엘만 그렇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지도자를 세우기도 하고 하나님의 일꾼들을 세우기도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 우리의 역사, 지금 우리에게 일어나고 있는 급박한 모든 일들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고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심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다만 우리는 그것을 인정하고 이런 역사 속에서 하나님 뜻이 무엇인가를 발견해야 됩니다. 우리가 발견해야 될 것은 이 일이 나의 죄 때문에 일어나는 일은 아닌가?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치 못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하신 것은 아닌가? 다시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가서 우리 자신들을 살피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실 때면은 우리가 그 죄를 회개하고 다시 말씀 가운데 온전히 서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가 발견해야 될 하나님의 뜻이지요. 뜻. 아, 왜 저런 사람을 지도자로 세웠습니까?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 상황을 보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는가 그렇지 못한가 그것을 발견해야 되는 겁니다. 발견해야 되는 거. 우리는 역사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서 말씀 앞에 바로 서서 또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기 힘쓰는 또 우리 모든 성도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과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열왕기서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유다를 통치하시고 섭리하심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이스라엘과 유다만 통치하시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또 온 세계 만물을 하나님께서 통치하시고 주권적으로 섭리하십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다스리심, 이것을 온전히 믿고 역사의 주관 되시는 하나님의 그 섭리 속에 순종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뜻을 발견하기를 원하는데 우리 가운데 일어나는 그런 일들을 보면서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가 혹은 그렇지 못한가, 우리가 회개해야 될 죄가 있진 않은가, 그것을 살피게 하시고 또 죄를 깨닫게 하실 때 회개하고 말씀 앞에 바로 서서 하나님 뜻을 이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도록 복 내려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